안녕하세요. 살림백서입니다. 설거지를 하는 사람에 따라서 빠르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랜 시간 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은 설거지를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하게 하는 방법과 잔류세제 걱정 없는 우리 가족을 위한 건강한 설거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과 세제도 절약할 수 있으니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설거지하는 방법은 수세미의 주방세제를 1회에서 2회 바로 펌프질하고 수세미를 문질러서 거품을 만들어 그릇을 닦죠. 주방세제를 바로 수세미에 묻혀서 사용하게 되면 필요 이상의 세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주방세제를 수세미에 직접 묻혀 사용할 경우 세제 잔유물이 남아있게 되고 그 잔유물이 우리 몸속에 들어올 수 있어요. 평균적으로 그 양이 약 1년에 소주 2잔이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잔류세제를 먹지 않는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액상 주방세제도 적정 사용량이 있어요. 주방세제 설명서를 보시면 물 1리터에 주방세제 2ml로 적혀 있습니다. 올바른 설거지 방법은 수세미에 세제를 묻히지 말고 스텐 믹스볼 물 1리터를 넣고 주방용 세제 1회 펌핑을 하여 잘 풀어서 거품을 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설거지가 이렇게 많이 쌓여있을 때는 남편이나 아내를 불러서 여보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부부 금실이 좋아질 거예요. 전 더 좋아질 듯해서 스스로 제가 하겠습니다. 희석된 세제가 준비됐으면 설거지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따뜻한 물로 한번 헹구고 시작해주세요. 미리 한 번씩 초벌로 잔여 세척을 하면 조금 더 깨끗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어요. 볶는 요리, 튀긴 요리 등에서 기름기가 너무 많다면 키친타월로 먼저 제거해 주시고요. 이물질이 많은 그릇은 세제를 많이 필요해서 불순물을 1차로 제거해 주시면 더 깨끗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차곡차곡 블록을 쌓듯이 큰 거에서 작은 걸로 종류별로 도자기 볼 등을 쌓아보세요. 큰 것들은 접시 등을 먼저 세척해서 좁은 싱크대 공간을 최대한 확보를 해야 합니다. 설거지의 중요한 포인트인 순서예요. 오염이 덜 된 부분부터 설거지를 해주세요. 첫 번째 순서는 컵, 수저, 젓가락, 두 번째는 기름이 묻지 않은 작은 접시 등, 세 번째는 밥그릇, 국그릇, 네 번째는 메인 반찬의 식기, 다섯 번째는 냄비, 프라이팬 순서로 오염이 가벼운 것부터 닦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기가 묻어있는 식기부터 닦으면 더러워진 수세미 거품이 다른 그릇까지 오염시킵니다. 기름기 때문에 세제를 또 보충해야 하고 세제를 낭비하게 됩니다. 유분이 적은 것부터 닦고 기름기가 있는 것은 가장 마지막에 해주는 게 설거지 방법의 순서입니다. 마지막 설거지의 꽃이라 할 수 있는 헹구는 단계입니다. 설거지는 세제보다 뜨거운 물이 더 중요합니다. 그릇을 흐르는 물에 15초 이상 구석구석 헹궈주세요. 찬물 설거지는 좋지 않아요. 트레이의 식기류를 정리할 때는 큰 접시류부터 트레이에 차곡차곡 담고 밥그릇 본류는 작은 것 순서대로 정리하면 좋습니다. 러시아 인형, 마트료시카 스타일로 정리하면 참 보기 좋겠죠? 마지막 컵은 맨 위에 올려놓아서 정리하시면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 설거지가 끝났으면은 배수구를 잘 세척해서 매일은 아니더라도 내부 부품들을 잘 세척해 주시면은 냄새도 방지할 수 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수세미는 길어도 한 달 이내 가능하면 3주에 한 번 정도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올바른 세제 방법과 설거지 순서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잔류세제 걱정 없는 우리 가족 건강한 설거지 방법 꼭 실천해 보아요. 영상의 정보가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